아니, 맛 없어.
맛있지?
다시 해봐. 엄마한테 맛이 그거 다시 해봐.
맛있는 거?
어, 엄마 만들어서 주세요.
저, 알았지? 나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아, 이거 맛있게 해서.
맛 없어. 한번 먹어봐. 맛 없을 것 같은데?
야, 이렇게 맛있게 하면 돼.
맛있게 하면 돼?
그렇지. 맛있게 만들어주세요.
맛있게 만들었어요?
응.
맛 없어.
맛이 없어. 맛있고 맛. 맛있게 만들어서.
네.
먹어요. 맛있죠?
맛 없어요.
맛있게 해서요.
맛 없어요. 맛있게 했는데 맛이 없는데요. 맛이 없어요.
이거 맛있게 해서요. 맛있죠?
맛 없어요.
떠줘요?
아니야, 안 먹어요.
이거 안 먹어요?
네.
네. 드세요?
네, 맛 없어요.
한 입 먹을까요? 알았죠? 이거 다음에.
아, 먹지 마요. 맛 없죠?
아니에요. 맛있어요.
<laughs>
바이바이. 아닌데.